여러분들은 무지티 어떤 거 입으시나요? 보통 레이어드용 무지티로 입으시면 그냥 all white나 all black 티셔츠 입으시고, 진짜 레이어드용으로만 활용하시는 분들은 소매가 없는 디자인의 sleeveless도 많이 입으시는데, 제 지인들 물어보면 보통 무신사 스탠다드 많이 입고 샤카웨어 입는 분들도 대다수 있고요. 트리플A나 챔피언에서 나오는 무지티를 주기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실 레이어드 반팔티가 이 밑단 부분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상의랑 하의를 구분해주는 느낌으로 입는 거라 굳이 비싼 걸 살 필요는 없긴 해요. 그래서 이게 가성비 영역이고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는 레이어드 티에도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사실 레이어드 티, 무지티는 누구나 다 입잖아요. 거의 필수적으로. 중고등학생 시절을 보낸 분들이면 사실 한 번도 안 입어본 사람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고등학교 시절엔 지오다노 거 그거 3팩 있어요. 그거 주구장창 입었는데 요새 학생들은 유니클로나 스파오 같은 스파 브랜드 거 많이 입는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누구나 다 입는 레이어드 티여서 특별함을 느끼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이러한 누구나 다 입는 레이어드 티에서 특별함을 가져가면 오히려 이게 진짜 멋이다, 진짜 이게 남들과 다른 부분으로 멋을 챙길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했어요. 저는 스트릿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항상 옷을 좀 스트리트하게 입는데, 사실 스트릿 브랜드가 제가 봤을 때 그냥 로고 플레이 패션이에요. 왜냐면 스트릿 브랜드 옷 자체가 뭐 원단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특별한 뭐 디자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품질이 좋은 것도 아니고, 사실 스트릿 브랜드 하면 그냥 후드티, 맨투맨, 니트 이런 기존에 있는 것들에 거의 프린팅만 바뀌고 패턴만 바뀌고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요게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브랜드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어떠한 이미지의 브랜드인가에 따라서 딱 그 브랜드 로고를 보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 슈프림의 경우 스케이트보드 문화 기반의 브랜드이고 자유분방한 느낌이 있죠. 다른 스트릿 브랜드의 경우에도 자유롭고 개성이 강한 젊은 느낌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브랜드 로고에 그러한 여러 복합적인 요소들이 투영이 되는 거여서 로고 플레이가 나쁘다고 볼 수 없어요.
스트릿 브랜드 중 가장 상징적인 브랜드인 슈프림만 보더라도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 박스 로고 제품군이잖아요. 브랜드 이미지를 로고를 통해 보여주는 거죠. 그게 스트릿 브랜드의 방식이고요. 지금 요 이너 어떠신가요? 완전 로고 플레이 제대로죠. 사실 이너의 티를 블랙이나 화이트에서 바꾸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 저희가 중고등학생 때부터 블랙이나 화이트 티만 이너로 계속 입고 왔기 때문에 이게 인식이 완전히 고착화가 되어 있어서 다른 컬러를 입으면 뭔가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컬러를 완전히 변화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 요 정도 포인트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이너 티들도 다 요 정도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오늘 저는 휴먼메이드 레이어드 티 위에 가볍게 그냥 브랜드 로고 아예 없는 가디건 입고 나왔어요. 이렇게 특별한 디테일이 없는 상하의를 입고 레이어드 티만으로 포인트를 주면 부담스럽지 않고 신선하게 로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스트릿 브랜드에 처음 입문하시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식으로 기존에 가지고 계신 옷에 활용하는 방식으로 가볍게 접근을 하신다면 로고 플레이에 익숙해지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여름도 요 티만 입고 정말 잘 다녔거든요. 요게 핏도 되게 괜찮고 하나도 이상하지 않고 레이어드 티 같지도 않고 오히려 로고가 요 밑에 있어서 더 쿨한 느낌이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더울 때는 단품으로 입고 추울 때는 앞서 설명 다 드렸다시피 레이어드 티로 입고, 그래서 사계절 다 활용이 가능해서 이 정도면 사실 돈 좀 쓸만하지 않나요?